지금 맞붙어 치는데 홍수환 선수가요.
네,
그 카라스키아가 굉장히 하드펀치 아닙니까?
네.
강펀치의 소유자인데 다운되는 홍수환. 네, 레프트 어퍼를 맞고 다운이 됐습니다. 일 회에서 잘 싸웠던 홍수환 선수 정말 그 레프트 어퍼를 맞고 다운이 됐습니다. 다시 일어났습니다. 이제 이 회전 맞섰습니다. 라이트 훅 홍수환. 양호 휘두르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원투 치는 카라스키아, 다시 넘어지는 홍수환 선수. 역시 펀치가 굉장히 강하군요. 이 회에서 두 번 다운되는 홍수환 선수 다시 일어났습니다. 홍수환 다시 일어나, 다시 박수였습니다. 치면서 들어가는 홍수환입니다. 홍수환 선수 많은 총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곳 파나마 실내체육관 총소리가 많이 울려 퍼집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홍수환 선수, 다운이 됐으면서도 밀고 들어가는 홍수환 선수입니다. 원투 치는 홍수환입니다. 다시 다운이 됐습니다. 세 번째 다운되는 홍수환 선수 역부족입니다. 역부족 홍수환 선수 세 번째 다운이 됐습니다. 다시 맞서겠습니다. 이 회전 시간이 아쉽습니다. 시간이 자꾸 다시 네 번째 다운입니다. 홍수환 네 번째 다운. 홍수환 선수 네 번째 다운 됐습니다. 네, 다시 일어서는, 쓰러졌다 다시 일어서는 홍수환 선수 다시 맞서겠습니다. 관중석에는, 관중석에서는 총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원투 치는 카라스키아, 로프를 지려고 있는 홍수환입니다. 라이트 어퍼 쳤던 홍수환, 그러나 계속해서 펀치를 퍼붓고 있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펀치의 강도가 대단합니다. 그러나 밀고 나가는 홍수환. 홍수환 선수의 정신력도 대단합니다. 네 번 쓰러졌다 일어나는 홍수환입니다. 다시 카라스키아 원투 치는 홍수환입니다. 링 한복판에서 맞붙어 치고 있습니다. 펀치가 강한 카라스키아, 머리로 치는 홍수환입니다. 계속 밀고 들어오는 카라스키아입니다. 홍수환 선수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잡질 않고 맞받아치는 홍수환 선수. 마치 클린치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콩 올려서 이 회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삼 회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 회전에서 잘 싸웠던 홍수환 선수 이 회에서 네 번이나 다운이 됐습니다만 다시 일어나서 삼 회를 맞섰습니다. 삼 회에 맞섰습니다. 양호 휘두르면서 들어가는 홍수환 선수, 지치지 못하게 덤벼들고 있는 홍수환 선수입니다. 라이트 어퍼 치는 홍수환 선수, 라이트 어퍼 홍수환, 레프트 훅 받아치는 홍수환이 비틀거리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버디 라이트 어퍼 홍수환, 그 로프를 들고 있는 카라스키아입니다. 자, 홍수환 선수가 라이트 훅 버디로 홍수환 잘 싸우고 있습니다. 이 회에서 두 번이나, 네 번이나 다운됐던 홍수환 선수 삼 회에서는 잘 싸우고 있습니다. 삼 회에서 로프로 몰고 있는 홍수환 선수 보디로 비틀 다운되는 카라스키아입니다. 비틀거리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홍수환 그, 다운됐습니다. 카라스키아 다운됐습니다. 아, 카라스키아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주심 제이에드신 씨의 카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회에서 네 번 다운됐던 홍수환 선수, 그러나 삼 회에서 카운트 홍수환 선수의 케이오승입니다. 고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이 회에서 네 번 다운됐던 우리의 장한 홍수환 선수, 우리의 장한 홍수환 선수.